이제 해외 언론인들 사이로 막스 플랑크 연구소 네이처 기사에 기반이 된 그 LK99 샘플이 잘못 만들어진 것이라는 지금 지적이 엄청나게 나오고 있어요. 지적이 엄청나게 나와진 게 뭐냐면 일단 보라색으로 일단 느낌부터 다르고, 뭐 다르면 근데 정정 기사를 내겠죠. 이게 XRD 패턴인데 이제 구조를 보면 뭔가 다르죠. 뭔가 달라요. 계속 이게 있어야 될 자리에 너무 다르기 때문에 사람들이 여기에 보시면 엄청나게 지금 다른 모습을 보이고 있어요. 이게 색깔마다 다 다르다는 건데 지금 다 달라요. 이렇게 다르면 LK99의 그 막스 플랑크 독일 연구소의 샘플이 원래 LK99와는 매우 다르다는 걸 알 수 있죠. 어쨌든 이거는 독일 연구소도 사실 띡 하나 내고서는 뭐 별다른 해명을 하고 있지 않아서 나와봐야 하는데, 물론 한국 연구소도 해명을 해야겠지만 독일 연구소도 이렇게 너무나 그 분자 구조학적으로 다른 물질을 만들어 놓고 이 우기는 것도 웃기는 일이에요. 보라색을 만들어 놓고 독일 연구소가 이제 LK99가 초전도체가 아니다라고 결론 내린 거를 그걸 그대로 가져와서 네이처가 그냥 기사를 그대로 올리고 뭐 추가적인 연구 하나 없이 그 다음에 그거를 전 세계로 뭐 퍼나른 게 솔직히 완전히 코미디가 가까운데, 일단 독일 연구소 자체에 LK99가 초전도체가 아니다, 이게 초전도체 구조가 너무나 기존과 다르다라는 내용이 많이 퍼지면서 사실 뭐 이건 데이터로 있으니까 이거는 나중에 비교해보면 될 수 있을 것 같은데, 뭐 그냥 정정 기사를 쓸 것인지 아니면 새로 기사를 쓸 것인지 그거는 앞두고 봐야 알겠네요.